안녕하세요. 거의 동시에 두 개의 영상이 업로드 되었는데요. 스팀의 코드를 판매하는 다이렉트 게임즈에서도 설날 프로모션이 시작되어서 추천드립니다. 스팀에서 세일하지 않는 게임들도 매우 저렴하게 세일이 들어가기 때문에 영상 보시고 좋은 정보 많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는 디스아너드2입니다. 85% 세일하여 4,900원으로 판매 중인데요. 다이렉트 게임즈에서 구매하면 좋은 점이 있죠. 바로 한글 패치를 지원한다는 점입니다. 아무튼 디스아너드2는 초능력과 암살이 합쳐진 잠입 액션 게임으로 전작품의 주인공이었던 코르보와 더불어 소녀였던 에밀리 중 한 명을 선택하여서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둘 다 각각의 스킬 세팅과 플레이 스타일을 제공하는데 코르보의 경우는 클래식하고 정신지배, 소란 유발 같은 잠입에 특화된 느낌이고 에밀리의 경우는 다양한 암흑 능력을 사용하여 적과 전투를 하는 교전 위주의 플레이 스타일을 제공합니다. 디스아너드는 정말 재미있는 시리즈이기 때문에 한 번도 안 즐겨보신 분들에게 매우 추천드리는 작품입니다. 다음은 갓오브워입니다. 43% 세일하여 25,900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플레이스테이션 독점으로 출시되었다가 작년 PC로 이식된 게임 갓오브워입니다. 이전 시리즈에서는 잔인하게 신들을 찢어 죽이고 복수를 하는 고어함과 액션이 매력이었다면 이번 시리즈에서는 아들인 아트레우스와 함께 천상의 곳곳을 모험하며 아버지로서 성장해 나가는 크레토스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습니다. 물론 갓오브워 특유의 묵직하고 통쾌한 액션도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플레이 타임도 길고 수려한 그래픽을 통해서 맵을 탐험하는 재미가 있는 게임으로 방대한 스토리 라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매우 추천드리는 게임입니다. 다음은 토탈워 삼국지입니다. 67% 세일하여 19,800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여러분의 군대를 양성하고 전략적으로 상대 영토를 점령해 나가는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충차, 투석기 같은 전술 장비와 더불어 기마병, 노병 같은 다양한 병과들의 병력들을 조합해 전투를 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병과마다 서로 상성을 가지고 있으며 그것을 잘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삼국지 토탈워만의 특징이 있는데 여러분이 만화, 소설 삼국지를 통해서 알게 된 여러 장수들을 게임에서 등용할 수 있으며 그 장수들을 이용해 전투를 이끌 수도 있습니다. 정말 일당백의 느낌을 제대로 보여주며 상대 장수와 전장 한복판에서 벌이는 일기토까지 지켜보는 맛이 있습니다.
다음은 리스크오브레인2입니다. 54% 세일하여 11,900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며 유물과 아이템들을 수집하고 그를 이용하여 보스를 잡는 방식의 슈팅 로그라이크 게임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기하급수적으로 어려워지는 특이한 난이도 시스템이 특징입니다. 하지만 리스크 오브 레인 2의 진정한 재미는 바로 수집, 해금 요소인데요. 여러 개의 플레이어블 캐릭터가 존재하며 플레이어블 캐릭터마다 업적을 달성하면 스킬들을 다른 스킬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서 매력적인 효과를 제공하는 여러 유물들도 있는데 스테이지의 비밀 장소를 방문하거나 첫 스테이지로 돌아가는 선택을 하는 등 다양한 요소가 숨겨져 있습니다. 최대 4명까지 멀티로 즐길 수 있으며 친구들과 하면 내가 유물을 먹겠다고 하며 서로 돈독해질 수 있습니다. 정말 꿀잼입니다. 다음은 데스스트랜딩 디렉터스 컷입니다. 43% 세일하여 25,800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멸망해가는 세계에 희망을 전달하는 주인공, 즉 택배기사가 되어서 스토리를 체험하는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택배기사처럼 화물을 배달하게 되는데 그 보수로 다양한 재료들을 얻어서 여러분의 캐릭터를 업그레이드하는 방식으로 게임이 진행됩니다. 더불어 도로와 다양한 시설을 설치해 이동을 좀 더 원활하게 만드는 등 다양한 요소가 게임에 들어있습니다. 매우 생소하고 특이한 소재를 게임에 사용했지만 스토리의 몰입감도 좋고 매우 재밌습니다. 다만 너무 외롭고 처질 수도 있다는 점 유의해주세요. 다음은 고잉 미디블입니다. 24% 세일하여 19,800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이주민들의 마을을 건설하고 경영하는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림월드와 많은 부분이 유사합니다. 활동 구역을 설정하고 캐릭터의 특성을 파악해서 어떤 작업을 시킬지 설정하는 등 매우 디테일하게 설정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만든 마을을 지하로 깊게 파고 내려가거나 2, 3층의 건물을 만드는 등 자원만 충분하다면 건설, 설계의 재미도 느껴볼 수 있습니다. 복잡하지만 적응만 한다면 최소 50시간은 거뜬히 넘어갈 정도로 중독성을 자랑하는 게임입니다. 다음은 다잉라이트 데피니티브 에디션입니다. 76% 세일하여 13,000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좀비를 사냥하며 폐쇄된 도시를 탐험하는 open world FPS 게임으로 자유롭게 탐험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나 매력적인 포인트는 벽을 타고 지붕을 뛰어다니는 등 파쿠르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어서 오픈 월드 게임에서 지루했던 이동을 좀 더 빠르고 캐주얼하게 즐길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더군다나 재료를 파밍해서 여러분이 애용하는 무기들을 업그레이드하고 제작하는 등 다양한 RPG적인 요소까지 매우 추천드리는 게임입니다. 데피니티브 에디션은 다양한 DLC가 포함된 에디션입니다.
다음은 데드셀입니다. 47% 세일하여 13,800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죽으면 모든 것이 초기화되는 로그라이크와 캐릭터를 강화하고 앞을 막아서는 장애물을 뚫고 길을 개척해 나가는 메트로베니아가 합쳐진 로그베니아라는 참신한 장르의 게임입니다. 채찍을 쓰기도 하고 파동권을 쓰기도 하면서 게임 내에서 다양한 전투 스타일을 제공하며 보스들의 패턴도 직관적이지만 빠르고 다양하기 때문에 여러분의 도전 정신을 자극하고 피지컬을 이끌어내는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최근 들어 많은 패치가 이루어져 유저 편의성이 상당히 좋아졌기 때문에 플레이해보시길 권장드립니다. 강력 추천! 다음은 용과같이7 인터내셔널입니다. 68% 세일하여 19,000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깡패로 감옥에 오랜 기간 수감되었던 주인공 카스가 이치반이 감옥에서 출소한 후 과도기를 겪는다라는 스토리를 다루고 있습니다. 깡패라는 무거운 주제와는 달리 전투와 연출 등에 있어서 B급 감성, 다양한 개그 요소들이 들어있어서 상당히 가볍게 웃으면서 즐기기 좋은 편입니다. 게임의 전투 시스템도 상당히 특이한데 실시간과 턴제 전투와 교묘하게 결합하여 특이한 체험을 해볼 수 있습니다. 용과 같이 시리즈의 입문작으로 매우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마지막은 몬스터헌터 라이즈입니다. 59% 세일하여 19,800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거대한 몬스터를 사냥하는 헌팅 액션이라는 독특한 장르의 게임으로서 10종류가 넘어가는 다양한 무기를 골라 자유롭게 게임이 진행됩니다. 각각 무기마다 공격 reach도 다르고 속도도 다르고 스킬 세팅 등 다양하기 때문에 취향에 맞는 무기를 골라서 즐기시면 됩니다. 벽타기, 공중이동 같은 유틸리티 기능이 많이 추가되었기 때문에 몬스터헌터 시리즈의 입문 작품으로 매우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다이렉트 게임즈의 설 프로모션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제가 소개해드린 게임 말고도 다양한 게임들이 세일을 진행하고 있으니까 스팀에서 살만한 게임이 있다, 그럼 다이렉트 게임즈도 검색해 보시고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안녕. 스팀 세일 영상도 봐주세요.